반갑습니다. 9월 16일 매매 전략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헬릭스미스가 예정대로 9월 23일부터 27일 사이에 topline 데이터 예정대로 발표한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제약바이오주의 투자 심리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약바이오주 전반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두 번째로 코스닥 차트상 제약바이오주가 살아나거나 무너지거나 하는 중요한 자리에서 상승으로 방향을 잡으면서 코스닥 시장이 다시 상승 방향으로 돌아서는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세 번째로 대북주가 어제의 급등 이후에 금일 숨고르기를 좀 했지만 상승 상태에서 조정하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북미 회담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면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주말간 북미 간 좋은 소식이 나올 경우에 다시 강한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고, 매우 강한 모습이 나타날 경우에는 제약바이오 쪽에 수급이 좀 약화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제약바이오주는 헬릭스미스발 호재가 얼마나 투심을 잡아줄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부분은 대북주가 다시 크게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런 부분이 좀 성립이 되는 그런 모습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대북주가 특별히 이제 크게 초강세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 지금 제약바이오주 헬릭스미스발 호재 이런 부분이 지금 이제 제약바이오주들 투자 심리를 그렇게 약화시킬 만한 부분보다 좀 강화시킬 이런 호재가 더 크게 작용할 수 있겠죠. 그러나 대북주가 또 급등을 하게 되면 또 돈들이 제약바이오주 쪽 일단 내팽개치고 또 그쪽으로 다 흘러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휴 이후에 대북주의 흐름을 같이 놓고 보면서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 제약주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 제약바이오주들 살아나면서 오늘 낮게 시작했지만 양봉을 만들어냈죠. 2.6% 잘 마감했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들어왔죠. 9만 주, 기관이 17,000주 정도 들어오면서 이제 21선 부근까지 살짝 내려왔다가 양봉 만들어냈죠. 자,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많이 올라와서 지금 다시 양봉을 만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제 이렇게 좀 한번 막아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계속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나지는 않을 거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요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더 시간이 좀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유틸렉스도 오늘 반등을 했지만 오늘 뭐 고가 6.7%까지, 6.5%까지 갔죠. 그러나 이제 꼬리를 좀 많이 달고 2% 정도에서 마감했습니다. 지금 이평선을 뚫지 못하고 마감한 부분이 상당히 조금 좀 걸리죠. 자, 그러나 외국인 오늘 들어왔습니다. 5,800주 들어오고 기관이 800주 정도 팔면서 모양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래도 양봉 나온 부분, 뭐 요런 부분으로 좀 그래도 다행이다 이렇게 보이시고, 자, 이제 제약바이오주들이 상승 흐름을 전반적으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뭐 제약바이오주 연휴 끝나고 좋은 흐름이 이어진다면 이거 그냥 뚫고 올라갈 걸로 보여지고, 그렇지 않고 또 이제 대북주들이 강한 초강세를 또 보여주게 돼버리면 좀 제약바이오주 다시 좀 주춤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런 부분 좀 살피면서 봐야 되겠습니다. 자, 메지온 1% 정도 올랐죠. 제약바이오 오른 거에 비하면 상당히 뭐 강하게 올라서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평선들 모여있는 부분에서 그래도 몸통 부근에서 잘 버텼죠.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요 언저리에서 계속 이제 눈치를 보면서 제약바이오주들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셀리버리 오늘 0.12% 하락했습니다. 셀리버리는 바닥에서 아주 많이 올라왔죠. 자, 오늘 제약바이오 다 좋았는데 셀리버리는 오늘 돌려 세우지는 못했습니다. 외국인이 3,400 사고 기관이 2,500 팔았지만 조금 이제 뭐 주가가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런 모습으로 그냥 놔뒀다, 뭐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21선 이제 좀 올라오고 있죠. 요 정도 수준까지 조금 기다리는 그런 모습이 좀 전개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반면에 이제 또 오늘 제약바이오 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못 올랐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연휴 이후에 큰 약세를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다시 반발 매수가 또 강하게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뭐 소외가 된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또 강세를 보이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던 것들은 조금 멈춰주고 또 이렇게 못 간 것들이 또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겠죠. 자, 이런 부분은 아무튼 이 대북주 쪽에 완전히 주도권을 뺏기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아야 가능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파라다이스는 241선에서 이제 좀 꺾이는 모습을 보이죠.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5일선 아직까지 몸통 부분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은 완전히 5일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은 아직까지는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이 69,000 사고 기관이 12,000주 팔았죠. 그러나 주가는 수급 대비해서 좀 내렸습니다. 1.4% 내렸죠. 그동안 오늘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동안 이제 크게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이렇게 조금 조정받는 그런 분위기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241선 이렇게 부딪히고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외국인의 매수세는 계속되고 있죠. 지금 이제 조정을 11선 좀 끌어올리는 그런 부분까지는 계속 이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횡보를 하거나 조금 마중을 나가거나 해서 부딪히면 241선 뚫을 때는 거래에 실어서 강하게 이렇게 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뭐 실적 기대감, 뭐 turnaround, 뭐 이런 부분으로 지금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외인 기관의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뭐 조정이 뭐 크게 깊게 나올 것 같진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대한유화 4% 오늘 아주 좋았죠. 대한유화 기관이 얘는 그냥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25,000주 사고 외국인이 9,600주 정도 팔았죠. 기관이 상당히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181선 얼마 안 남았죠. 13만 6천원 수준에 121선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뚫고 올라서서 지금 181선까지 바로 도전을 할지, 아니면 지금 이제 주가 이제 바뀌었죠. 자, 주가 바뀌면서 아주 주봉 정말 좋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21선 뚫어내고 딱 마무리했죠. 아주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추세 전환은 뭐 거의 확실해 보이고, 자, 이제 121선 부근에서는 한번 뭐 저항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관이 뭐 뚫고 계속 밀어붙이면 거래량이 뭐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마음 먹고 밀어붙이면 충분히 이렇게 밀어붙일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121선 부근에서는 한번 좀 숨고르기를 좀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또 너무 욕심내서 혼자서 이렇게 계속 또 올라가기도 좀 부담스럽죠.
자, 넥센타이어 1.7% 올라섰습니다. 넥센타이어 지금 환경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 21선 뚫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겁을 줬지만 뭐 이거는 뭐 지금 뭐 겁먹을 자리 아닙니다. 이 넥센타이어는 지금 실적이 완전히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신공장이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뭐 시간을 보내다가 결국은 우상향하면서 장기선들 다 뚫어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기관이 55,000주 많이 들어왔죠. 외국인 3만 주 정도 팔았습니다. 지금 뚫고 내려왔던 21선, 11선 다시 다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넥센타이어는 지금 뭐 환경적으로 봤을 때 아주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진칼 2% 올라섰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들어왔죠. 자, 기타 법인은 뭐 관망이었고 쌍끌이 매수 들어오면서 그래도 다시 이제 33일선 회복을 했죠. 자, 여기에서 이제 무너지게 되면 쌍바닥 보러 가는 그런 자리였지만 잘 버텨냈죠. 자, 잘 버텨내고 지금은 돌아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위치상 지금 시장 분위기상 또 한진칼의 위치상 지금 여기에서 내려갈 분위기보다는 위로 갈 분위기가 좀 크죠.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평선들이 많이 꼬여 있지만 여기에서 이제 좀 뚫고 올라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외국인들의 매수도 아주 강력하게 계속 들어오고 있죠. 자, SKC는 오늘 뭐 시장 분위기 아주 좋았죠. 그동안 좀 많이 내린 부분 기관이 다시 또 들어왔습니다. 9만 주 들어오고 외인이 6만 주 팔았죠. 자, 기관이 매도를 한번 하면 좀 오랫동안 하는데 이번에는 21선에서 마무리하겠다 이런 의지를 좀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러나 지금 이제 다음 주도 한번 봐야 됩니다. 얘는 자, 이렇게 21선 부근에서 이렇게 돌려 세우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하죠. 보여주긴 하는데 보통 이제 21선을 한번 또 훼손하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기관이 상당히 힘을 많이 썼습니다. 엄청나게 사들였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연휴가 끝나고 나면 그런 부분 다시 조금 정상적인 흐름으로 또 이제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여기에서 또 이제 먼저리에서 움직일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SKC도 마찬가지로 상승 흐름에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보다는 이렇게 조정을 하면서 우상향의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테스는 그동안 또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이런 부분 때문에 오늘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100원 정도 내렸죠. 저가는 뭐 마이너스 3%까지도 갔지만 그래도 꼬리 좀 달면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외국인이 77,000 사고 기관이 75,000 팔았죠. 오늘 이렇게 보면 단기에 이렇게 탁 올라간 종목들은 좀 조정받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이제 이런 분위기가 다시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지금 좀 많이 올라왔죠. 자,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이런 종목들 많이 오르고 지금 조정을 이렇게 하고 있죠. 삼성전기도 그렇고 테스도 그렇고 그런 종목들 조정을 좀 보이고 나면 다시 또 상승 흐름을 좀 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코오롱인더 오늘 뭐 0.3% 정도 났죠. 자, 기관이 12,500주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드라이브를 하는데 오늘은 기관이 좀 들어오니까 외국인이 조금 눌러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5,500주 매도했습니다. 자, 코오롱인더도 얘는 뭐 크게 움직이지 않죠. 이렇게 5일선을 딱 붙어 가지고 아주 조심스럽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상승 흐름에 전혀 뭐 문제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아주 좋게 잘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파워로직스 오늘 1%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잘 반등을 해줬죠. 어제 뭐 한 4% 정도 오르고, 자, 오늘 외국인이 16,000주 계속 또 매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관 2,000주 정도 팔았죠. 기관 매도세도 별로 좀 많이 찾아들었습니다. 오늘 연기금이 좀 많이 팔았죠. 자, 아무튼 오늘 뭐 양봉을 보이면서 밑꼬리 단 양봉, 지금 모양 좋죠. 좋아졌습니다. 지금 단기선들 다 밑으로 내리고 저항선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장기선 181선을 이제 앞두고 있죠. 자, 이 181선을 뚫어내 줘야지 얘는 확실하게 방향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181선 부근에서 계속 몇 번 터치를 하고 있죠. 자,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 도전을 하고 다시 또 올라가고 있죠. 자, 이렇게 계속 두드리는 걸 보면 181선은 뚫고 올라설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효성첨단소재 오늘 뭐 효성이 뭐 세무조사해 가지고 이렇게 추징금을 받았다 이런 뭐 좋지 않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뭐 갭으로 하락을 했죠. 자, 21선 부근에서 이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양봉이 한번 나왔죠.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날 또 21선을 버티는 모습을 보이죠. 근데 거래량이 없죠. 이런 모습을 보일 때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이면 보통 페이크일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확실히 좀 올라서면서 거래가 터지는 거를 확인을 해야지 얘는 다시 상승으로 돌아설 수 있는 확실한 좀 신뢰가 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뭐 딱 보면은 어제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래 없이 이렇게 해놓고 오늘 확 떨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많이 빠졌죠. 자, 이제 21선까지 훼손하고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는 3% 빠졌죠. 자, 이제는 효성첨단소재 좀 눈여겨서 좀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밑에 이제 61선 터치를 했고 33일선 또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여기에서 이제 거래가 조금 터졌습니다. 기관이 5,000주 팔고 외인이 2,000주 샀죠. 자, 이제 이렇게 좀 빠졌기 때문에 좀 악재로 빠져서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 이제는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큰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림은 뭐 어제 이렇게 조금 조정을 했지만 결국은 21선을 또 회복하면서 마무리했죠. 자, 이렇게 오르고 조정받고 오르고 21선 훼손하지 않고 다시 올라서고 있죠. 뭐 지금 잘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외인이 계속 사다가 오늘은 외인이 한 49,000주 팔았지만 지금 뭐 아프리카 돼지 열병 뭐 이런 소식도 좀 나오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